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거기 회전문 지금. 박태윤 씨! 최유주! 해윤아! 사랑한다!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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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해윤아! 아프지? 안니!
얘들아, 5분만!
잠시만!
왜 부끄러워해?
5걸음만 앞으로 와줘!
10걸음만 와주세요. 20걸음! 30걸음! 누가 누구야?
아, 박태윤 귀여워! 아니, 근데 무슨 컨셉이야, 이거?
이거 뭐야? 아, 이거.
해윤아, 감기 걸리지 말고! 너 졸업식 갈 거야?
채린아, 몇 시간 가는데?
지원아!
해윤아, 잘 가라!
아, 둘 다. 최유주!
어지와! 박태윤!
최유주! 유주야!
해윤아!
유주야!
유주야, 수고했어.